예예예예예예. 아이 아파. 그래. 너는 이렇게 하면 좋냐 이게?
해봐, 해봐, 해봐. 금방 해줄게. 엄마 병원 가야 돼.
아유, 뭐 잘해줄게. 와서 이렇게 뭐 털털거리고 이렇게 뭐 털털거리고. 아니 그럼 잘해놨다.
응.
이거 어떻게 해놨지? 친한 형?
형. 어?
친하게 한 성이다 그 소리예요 그게.
형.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망가졌나 봐요. 아이고, 이제 또 사와야겠네. 물이 촤 소리 나더라고요. 와, 제가 없었을 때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물을 잠가 놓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 끝나고 왔는데 할머니가 밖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서 있을까 보니까 택배가 왔다고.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보니까 택배가 잘못 와서 전화를 했거든요.
그냥 이렇게 해봐. 그리고 이렇게 하면 더 안 돼요. 예, 그렇게 하면 되는데 안 돼요. 그거 봐, 안 된다니까 그냥 이렇게 해요 그냥.
냅둬 그냥.
에이, 조금 덜 됐어.
이제 사와야겠다. 물 잠갔으니까.
예, 아유, 그것도 또 안 돼요.
됐다. 됐다.
또, 아유, 또, 잘 됐어, 잘 됐어.
됐다, 됐다.
들어가.
됐다.
예, 예, 예.
그래서 택배 전화가 잘못 왔다고 해가지고 머리도 자르고 택배도 잘못 온 거 갖다 드리고 하려고 하거든요.
왜 이렇게 해놔서 이렇게, 왜 이렇게 해놔.
그리고 수도꼭지도 사오겠습니다.
들어. 만약에 돼요,
할머니 간식 하나랑, 할머니 간식이랑 엄마가 사온 건데 간식이랑 국이랑 빵 하나 놔두고 이렇게 써서.
아이고. 왜 거기다 놓니? 여기 있잖아. 박자 저게 말어, 저거 가져와요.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이?
먹어.
그냥 먹어? 그 나 혼자 먹어. 왜 같이 먹지?
나 먹었어.
예?
먹었어.
언제 먹었어?
방금.
<laughs> 아이, 이거 같이 먹어, 이거.
아니, 먹어. 자, 할머니가 식사하시는 모습 보고 잘 드시네요. 가자.
구독! 그 청년 구독 전에 해달라는 거야.
여기 2층이에요. 아, 여기 갖다 주면 됩니다. 그럼 물건 들고 갖다 줄게요. 네, 택배요. 네.
나는 아파요 엄청
네, 애기들 많다. 태권도에 애기들 엄청 많은데. 그리고 이제 머리 잘랐고 이제 수도꼭지를 사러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걸로 쓸까? 페리카나에서 순살 양념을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페리카나 순살 양념. 아, 오늘 할 일 다 했다. 할머니가 치아가 좀 있었을 때는 정말 좋아하셨거든요. 할머니, 응, 응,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깜짝이야. 어서 왔어. 예. 후직 빠지겠으면 이런 데서 자도 되는데. 잘라고.
그냥 먹다 남긴 거.
잘라고. 조금. 이게 뭔데?
치킨.
이게 조금이요? 이게 뭔데 조금이요?
이거.
이게 <laughs> 그래 말이요. 이게 조금이지.
큰일이다.
아, 막아. 이거 하나만 먹고 자.
이거 먹어, 이거.
아이, 안 먹어. 안 먹어? 응.
그러면은 요거.
안 먹어, 놔둬요. 내일 먹게. 내일 먹어.
요거.
이거 다 졌어. 다 졌어. 이거 먹어볼까? 아유, 너무 큰데. 괜찮을까? 이게 맛있어, 잡도.
이거 먹어, 이거. 할머니 계속 뱉으시네. 아이고.
아유, 먹어.
얘가 좀 겉에는 완전 바삭한 게 아니어서 좀 괜찮을 거 생각했는데 껍데기는 뱉으시는 것 같고 순살은 드시나 봐요. 껍데기도 이렇게 딱딱한 거 아닌데 지금. 아이고. 할머니 밑에 치아가 조금 있었을 때는 잘 드셨는데 지금은 좀 못 드시니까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 이 치아가 지금 이게 더 안 좋아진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거 하나 먹고. 안 먹어, 안 먹어. 아유, 이거 많으냐? 이게 어디서 많이 갖고 왔어.
수도꼭지를 고쳤는데 할머니가 이제 어느 정도 드시고 이제 주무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부엌에 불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제가 이거를 이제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사왔던 막걸리 남은 거랑 한 잔 먹으려고 위하여. 나 할머니가 치킨 진짜 좋아하셨는데 치킨도 못 드시고 연어도 그때 사온 거 다 못 드신 거 보니까 마음이 아프고, 혹시 또 치킨을 예전처럼 좀 천천히 드시더라도 다 드셨거든요. 좋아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사온 건데 지금 못 드신 건 아니에요. 아까 보니까 껍질이 진짜 부드러워요. 지금 이게 순살 양념이라서 요 끝에만 남기고 안에는 다 드셨어요. 또 이렇게 천천히 오물오물 하시더라고요. 다음에는 좀 더 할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변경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드디어 마음 편하게 한 입. 지금도 따뜻해요. 지금도. 위하여. 항상 할머니가 짠하면서 하는 말 있죠. 건강하세요.
엄마 금방 깎아줄게, 깎아줄게, 깎아줄게요.
예, 예, 깎아줄게.
깎아달래요, 그냥.
엄마 이거 한 번만.
엄마 금방 깎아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엄마
깎아주세요. 예예예예. 엄마 금방 깎아주세요, 그랬는데 그 엄마 금방 깎아주죠.
줄게.
앞에 그게 봤다 그래요. 예예예.
엄마 금방 깎아줄게. 여기 깎아줄게. 요것만 깎으면 돼. 금방 깎어.
신나는 저 이거 읽어봐. 뭐라 그래. 내가 뭐라 그래 들어봐.
금방 깎어.
빛나는 꽃다발을 한아름 선사합니다.
부지런히 되겠습니다. 그러는 거요. 너 해봐. 그렇게 해라. 새 나라야 새 일꾼 된대요. 아유, 예예예예예예. 아유, 아파. 그래. 너는 이렇게 하면 좋냐 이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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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래 아프다며 자꾸 만들어.
어? 해봐.
아유, 그거 그냥 해요. 그냥 해요. 왜 자꾸 이걸 깎어? 그냥 해요. 그냥 이 깎으면 안 돼요. 그냥 해요. 그냥 가지고 있어요. 그냥 가지고 있어. 그냥 가지고 있어. 이걸 깎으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어이, 가죠. 집에 가. 할 줄 몰라. 너. 할 줄 몰라. 그럼 방금만 깎아달래요. 왜?
뭘 까마.
예, 아예 거길 왜 물어 이걸 왜? 아유, 답답해 죽겠네. 가만히 앉아세요. 가만히 앉아서 이걸 왜 깎어?
엄마 이거 한 번만 까.
아유, 예예예예예예예예.
이거 엄마 이거 한 번만. 어? 엄마 한 번만.
아, 나도 이거네요.
한 번만 이거 한 번.
아, 이거네요. 걱정하지 말고.
아니 엄마 금방 해줄게.
뭐요?
금방.
뭐?
금방 해줄게. 엄마 병원 가야 돼.
아유, 뭐 잘해줘. 와서 이렇게 뭐 털털거리고, 이렇게 뭐 털털거리고 이게 다 들어간다. 아유.
엄마 병원 가야 돼. 이거 안 깎으면.
새 나라에 새 일꾼이 깎아준대요.
어? 엄마 깎아줄게. 한 번만, 한 번만.
새 나라의 새 일꾼이 그려줍니다.
금방 깎어. 금방. 금방 깎어. 엄마 금방 깎어. 여긴 다 깎았잖아.
나도 아유, 너 해봐 안 돼요.
여기만 깎으면 돼. 어?
네가 안 해요.
요거만.
너가 안 해요.
어?
저리가. 엄마 이는 가을맥이 찾아준대요. 그러는 거야. 알았어? 해봐.
한 번만.
엄마 뭐?
한 번만, 한 번만 발도 깎아주세요.
지가 할 줄 모르면 그만이요. 쟤 내가 나를 할 줄 모르는 걸. 나를 너 할 줄 몰라. 나를 몰라. 네가 몰라. 예. 예예예예예. 어이, 가, 가, 집에 가. 아유, 아유, 가. 잠만 자고 싸운다. 나가자 동무들아, 앞으로 결정하자. 또 한 번 해봐. 노래해봐.
어?
다시 한 번 해봐.
맨발로
미아리 눈물고개 바람 없는 미아리 고개 하얀 연기 앞을 가려 눈 못 뜨고 헤어질 때 당신은 해가 짝짝짝짝 물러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한 발로
절려절.
끌려갔잖아. 끌려가신 이 고개요 한많은 미아리 고개. 그렇게 하는 거요. 야, 할줄도 모르나 봐. 그렇게 할줄 몰라 봐.
<laughs> 언제나
잘했네요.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외로워라 타향에서 우는 몸 미워.
또 해결 잘했어. 그런데 하나 틀렸어.
<laughs>
아니, 하나 틀렸어. 해결은 잘했어. 그 하나가 틀렸어. 하나가.
할머니 해봐.
할머니 해봐.
내가 해봐.
할머니 해봐.
할머니. 아, 시작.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저 하늘 저 산 아래 언제나 외로워라 타향에서 우는 몸 꿈에 본 내 고향이 마냥 그리워. 그래니까 마냥 그립대잖아.
잘했어요.
그렇게 하는 거요. 너 한 번 더 해봐.
박수. 엄마 최고.
그래. 학교에서는 공부 잘한 거야.
엄마 최고야, 최고.
학교에서.
쎄쎄쎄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그 뭐야 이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반만해요. 바다 고향만 자꾸 생각하니. 아니, 금방 해야지.
<laughs>
고향이
엄마 읽어봐.
엄마. 네가 해봐 그러게.
어? 엄마, 엄마 발톱 깎자.
이 이? 크게 해요.
엄마, 엄마 발톱 깎자.
엄마.
엄마 깎아줄게.
엄마 금방, 엄마 금방. 이?
깎아줄게. 엄마 발톱 금방 깎아줄게.
아니, 그 틈이 어딨어. 저 저리 나가. 그 틈이 어딨어. 아예예예예, 지겨 죽겠네 그냥. 어이 가. 어때 해놓은 거요? 그래요, 그렇게 해놓은 거지.
응.
그렇게 해놓은 거지. 저 사람들은 그렇게 해놨어. 예.
예, 제가 할머니 케이크를 사갖고 왔습니다. 그 사갖고 오는 도중에 비가 또 갑자기 와가지고 할머니가 저 그 빵 사러 가는 사이에 이거를 위에 올려놓으셨습니다. 와, 진짜 할머니 힘드셨을 텐데.
먹자.
그래서 할머니가 좋아하는 케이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회사에 이제 구독자분이 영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다고 할머니랑 같이 먹으라고 선물을 해주셨어요.
최고지. 내가 해놓은 게 맞아? 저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고 안 해.
자, 할머니가 좋아하는 케이크.
그걸로 해놓은 거요? 저걸로 안 해요? 저 밥이 이렇게 많어.
짜자잔. 할머니 생일은 아니지만 초를 꽂겠습니다.
그냥 먹어? 예. 반동 테러에 쓰러진 동무. 이거 안 입어? 안 입지, 그냥 입지.
추운데 또 할머니 또 잘 거라고 생각하고 다 벗으셨나 봐요.
입으면 그냥 이렇게 입어야 되는데 이거 해요. 내가 해라고? <laughs> 날 들어. 야, 예.
여기 또 있다, 있다.
이거 하나 못해요? 하여 몇 개를 했는데 원수와 더불어 쓰러진 동무지. 그 전에 학교 다닐 때 선생들이 했어. 쓰러진 동무 우리의 죽음을 슬퍼 말아라 그래. 깃발을 덮어다오 붉은 깃발을 학교 다닐 때 하더라. <laughs> 아, 맛있어요.
맛있죠?
맛있어.
할머니가 케이크 좋아하시니까. 케이크보다 빵을 좋아하시는데 빵이 부드러운 게 이제 별로 없으니까 케이크밖에.
맛있네.
맛있다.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게. 이게 맛있어.
할머니,
응?
머리 감아.
뭐? 그거 내려 하라고?
응.
어떻게? 여기?
머리 감아. 이렇게 머리 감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요?
어.
안 해요 나는. 그런 거 왜요? 남자들인가? 안 해요. 그냥 이렇게. 어디서 이런 거 사왔어?
아는 형이 형.
응? 어디? 서울?
형.
서울?
형.
안 들려.
아는 형. 뭐라고 이거?
이게 뭐요?
이게 뭐야?
뭐라 그래냐고?
어.
서울이 이게 뭐라 그러는 거야? 몰라 나 이거 잊어버렸어. 뭐라 그랬는 말을 몰라.
형.
예?
형.
서울?
형.
이 사람도 이거를 여기서 먹었다는 얘기요?
이 형이 이 형이
이거? 이거 그래요 이거요 이거요?
이거 줬어.
이게 이 사람들 이게 했다 이거요?
어.
아, <laughs> 이게 무슨 소리가 되네.
어.
아, 이 사람들 이걸 해놨다 그 소리지 뭐요.
어. 어. 어.
아이, 아니 그럼 잘 해놨다.
응.
이거 어떻게 해놨지 이렇게?
할머니 먹으래.
응?
할머니 먹으래.
이 사람들이?
어?
아, 언제 했어? 어저께 했어?
어제. 어제.
아, 그렇게 했구나.
응.
새나라의 새 일꾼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학교에서 그 전에 내가 나간 거요. 지금도 안 해놔봐. 이거 누가 가져온 거요?
응, 응, 응,
아, 그 소리요. 아, 이 사람들이 해놓은 거요, 이게?
응, 응. 친한 형.
이거 친한 형?
형. 어?
친하게 한 성이다, 그 소리요, 그게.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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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이제 알아. 그전부터 그랬어, 그전부터.
응.
내려가자!
내려가자. 저 되겠습니다.
제주도로. 그래서 되겠습니다. 그랬는데 지금도 하나도 안 해요.
이거는
맛있다. 이거 맛있어. 먹어요. 먹어. 맛있어. <laughs>
덩덩 덩덕쿵 덩덩 덩덕쿵 덩덩 덩덕쿵 덩덕쿵 덩덩 덩덕.
먹을게요. 땅, 땅, 덩, 덩, 땅, 땅, 덩, 덩.